아, 나 말이지. 흥부 큰이모가 돌아가셔가지고 지금 우음쌓이다간다고 친척들, 편찮으셔가지고 이양도 올라가서 한달 정도 간호하고 오고, 눈 주위가 시커먼 게 건강에 안좋으시더니 불국돌라 가셨어요. 오케이, 어 chị tạm xong kêu là của thay đi không Chị bye bye. Bye bye. Con đâu? Đi con đấy Nắng rồi này.

너가 필요하냐? มาไข่งามๆค่ะแม่ตัวนี้แม่บอกว่าใช่ไหมน้อยจะกินซื้อตัวให้กันดีกว่าตัวหวาน 对吧、嗯？嗯嗯嗯嗯 <laughs>

다따먹을수 없는 자라는 데가 아직도 좀 남았네. 우리도 타이거즈도 너무 좋아하고. 아 이거 이제 이거 이거 좀 헛담하잖아. 이거 방에 들어가면 방에 이어가면 방에 들어가면 방에 들어가면 방에 들어가면 방에 이어가면고에 들어가면 방에 들어가면 방에 들어가면 방에 들어가면 고에들면 방에 들어가면 방에 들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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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에 아 이제 그게 좀 어려워서. 네. 예, 보면 아, 맞 아이고, 그다음월일으로 직접 들어 아. 이걸로 <목소리> 되겠나? 이걸로 <목소리> 되겠나? 다고엽다 귀엽다. 귀엽다, 귀다 귀엽다, 귀엽다. 귀엽지 귀엽다. 귀엽 근데 뭐 카드로 는야 아니, 그러니까 카드 전는 있는데 전부 응. 다 결제를 안 해주는 거야. 얘들이그나 아니, 결제가 아니고 카드로 는야안 아니, 그러 그런 식으로 얘네들이 깎아주는 거야. 야, 이거 재직요 그게 아니라 원래 가격이 40만 원대야. 이걸 시키면 얼마에 판다. 고부다 차놓고 결제 안 해주는 거야. 그래서 안 쓰고, 안는 거야. 응.

กูรู้แล้วมือหนึ่งมามือหนึ่งมาเอาพี่น้องไรอะ multim пор 이걸로 2 1 1 5 21157이2 1 하나씩 이따 저녁 먹고 싶어 뭐 고구마 안면이뭐 그런 거해지 인수부터 해가지고 또 한번 해가 와이파이 비번이 몇 번이에요? 이렇게 1번는안거같아

안 먹는 거. 하나 못 ทังทังทีนาเ่าอยู่ทังทีขาวเทียวไ่ดอืมจะลูกค้าลูกค้ามาค่อยค่อยขายก็ข้ไพดถึงเรืออะไรนาจังมือจังมือเอ่อประมาณเอาทิตย์อาทิตย์ประมาณหนึ่งอาทิตย์เนาะ 갑자갑자 <laughs> 비미행 오늘 저거지 오늘 토요일이구나 오늘 어? 토요일 문희 본? 아니 오늘 완 오늘 완사오 어 완사오 어 문희 완사오 완사오 완싸오사오 완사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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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이

khay rồi ma luôn khay phải kia chị phải đây bố